까불이?
엄마.
뭐야? 뭘 들고 와?
와, 엄마 콩나물이에요. 보여드려가서. 엄마 콩나물.
깨끗이 뽀득뽀득.
했어요.
엄마가 손은 어떻게 닦아야 된다고 했어?
그게
손등도 닦아야 된다고 했지?
손등이요?
응.
했어요. 꾹 까도 돼요. 콩나물 눌러주세요.
이거 누가 키운 거야?
우는 거.
이거 은유가 어린이집에서 키운 콩나물이야? 우와.
콩나물.
콩나물 좋아? 어이? 그거 뜯으면 어떡해.
콩.
응, 콩이야, 맞아.
콩 먹어봐요.
아니, 아니. 그 생으로는 못 먹어. 엄마가 맛있게 해줄게.
하나 만들어줄게.
바나나야?
응.
오늘은 바나나 만드는 거야?
응.
그러게. 노란 바나나네. 엄마 은유 밥하고 있을 테니까 은유는 엄마 바나나 만들어주고 있어.
응.
콩나물 맛있어?
저 사진 찍었어.
사진 찍어줘?
응.
응, 찍고 있어. <laughs>
가봐요. 왕정.
완성. 콩나물 밥을 만든 거야?
응. 고기도 먹어야지. 어디 가요?
은유야, 얼른 이제 입에 넣어. 그렇지. 잘했어.
까불
뭐가 보고 싶어?
뭐가 먹자.
응, 우산 펴야 돼. 근데 이쪽으로 와서. 그렇지. 아유, 우산도 잘 피네. 아유, 우산도 잘 들고. 은유야, 앞으로 가야 돼, 이제. 멈춰. 초록불 됐다. 가자. 1, 이쪽으로 엄마 따라오세요. 응.
들고 찍게요.
뭐죠?
이만큼 올라올
아, 네네네. 무서워.
펜치. 엄마 머리 잡아.
엄마 머리 잡지 마.
다 밥을.
아니, 엄마 머리 잡지 마.
잡아야지.
잡아야 돼?
어.
어, 언니 바지 가져와.
한 번만 좀 하지.
아니, <laughs> 머리 잡지 마.
어?
머리 잡지 마.
잡아야 돼. 너.
아, 아이.
미안하다. 떨어졌어요.
응?
그네 같아. 그리고 온다. 뭐예요?
가방 정리?
아, 물 주세요, 물.
은유? 응.
물 먹을래요.
아, 여기 물.
물 먹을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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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할 거야. 다른 하나 봐. 안녕히 계세요. 두피가 하고 있었어. 안 돼요. 어? 와, 맛있겠다.
<laughs> 앉아, 이제.
아직도
응.
잘 먹습니다.
네, 맛있게 먹어요. 근데 반찬부터 먹어.
처음부터? 응? 감자튀김. 맛있다.
맛있어? <laughs> 짜라란.
네.
<laughs> 이모가 엄마 생일 축하한다고 케이크 사왔어. 너무 이쁘지?
응.
이거 뭐야?
몰라.
토끼잖아, 토끼. 응.
에, 귀여워?
응. 우리 엄마랑 이거 초 꽂아서 우리 초 불어보자. 알았지? 재밌겠지? 이게 초가 두 개 있는데 두 번 하게 해줄게.
응.
하나씩 꽂아서.
하나, 똑같아?
응. 여기다 이렇게 꼭.
그렇게 보여야 돼?
크게 불러야 돼.
무더워.
아니야, 무서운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다 초 이제 이렇게 불어.
무서워.
아니야, 무서운 거 아니야.
무서운 거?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누구 생일인데?
은댕이.
그래, 은유 생일부터 하자. 은유의 축하합니다.
생일 와!
더 세게, 더 세게. 불어. 하나, 둘, 셋. <laughs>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하나, 둘, 셋. 와!
너 같이 먹어야 돼?
어, 같이 먹어볼까?
응. 생일 축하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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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잠깐만 머리 한번 물 하고 은유가 들어.
아,
옳지.
엉덩이가 안 뜨거워.
<laughs> 엉덩이가 뜨거워?
엉덩이가 안 뜨거워.
고개 들고, 고개 들어. 옳지. 고개 들고, 자, 고개 들어.
들어.
어, 옳지. 들고 있어.
그대 몽도야. 못
어, 빠이빠이 하고.
여기 누야?
어.
됐다. 생일 축하합니다. 예!
둘, 셋.
아! 축하해요.
<laughs> 고마워.